찬송가 205장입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빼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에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입니다. 교독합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반갑습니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 나눕니다. 바울이 걸어온 인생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매 순간이 핍박과 고난의 연속이었어요. 11절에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그랬습니다. 도대체 어떤 박해를 받았던 걸까요? 이고니온에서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많은 무리들이 믿기도 했는데 순종치 않는 유대인들이 방해 공작을 펴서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했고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울 일행을 돌로 치려고 하니까 그때 이고니온을 떠나 루스드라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해요. 근데 루스드라 지역에서 나면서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만나요. 바울이 주목해 보다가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 있는 것을 보고는 네 발로 일어나라 그렇게 명하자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이 루스드라 사람들이 바울을 헤르메스라, 바나바는 제우스라 부르면서 신처럼 떠받드는 일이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이 자기들을 신격화하지 말라면서 그 기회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 후에 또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살던 유대인들이 루스드라까지 쫓아 내려와서는 사람들을 충동해서 조금 전까지 신이라 추앙하던 그 루스드라 사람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버립니다. 참 모진 박해를 받지요. 그런데 이 바울이 죽지를 않고 다시 일어나서는 그 자기를 돌로 친 그 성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복음을 전합니다. 루스드라는 디모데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디모데는 이 모든 바울이 받는 박해를 직접 눈으로 다 목격했습니다.
죽음이 늘 코앞에 와 있는 것 같은 삶이 바울의 삶이었고, 바울의 뒤를 따르는 디모데 역시 자신도 같은 박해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믿음의 참 아들 디모데에게 마음 단단히 하고 두려움 없이 네가 이 길을 가야 한다, 그런 권면을 한 거예요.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이 권면의 핵심은 어떤 고난, 어떤 박해를 받았는가 거기에 초점이 있지 않아요. 어떤 박해를 받아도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다라고 하는 구원의 초점이 있습니다. 주님이 구원하신 것을 네가 봤잖니? 그 모진 박해 속에서도, 그 다양한 박해 속에서도 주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을 네가 봤잖니? 내가 기적같이 살았고 지금까지 사명 감당하는 걸 네가 보고 있지 않니? 그러니 사람들의 박해 따위는 겁내지 말아라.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시면 절대로 너를 해할 수 없다. 그 말인 겁니다. 그리고 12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박해를 받으리라. 무슨 말이죠? 박해는 당연한 거다. 그 말입니다. 그거 뭐 대단한 거 아니다. 그건 당연한 거야. 그러면 박해받을 줄 아는 길을 왜 갑니까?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현재 고난은 그 고난 때문에 장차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한마디로 장차 받을 영광에 비하면 지금 받는 고난 정도는 새 발의 피다. 그래서 박해를 두려워하지 말고 당연한 줄 알고 그 길 가라. 그렇게 권면할 수 있었던 겁니다. 13, 14절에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남들이 악하든 말든 속이든 말든 너는 네 갈 길 가라. 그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참 자기가 똑똑한 줄 알고 막 속입니다. 그러나 결국 자기도 속임 당합니다. 그렇게 속고 속이는 세상 사람들 서로 물고 뜯고 무슨 짓을 하든 너는 네 갈 길 가라. 너는 꼼수 두지 말고 잔머리 굴리지 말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라.
디모데가 누구한테 무엇을 배웠습니까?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신앙교육을 철저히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아버지 바울, 당대 최고의 석학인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고 또 로마 시민권자였던 바울, 또 신약 13권의 성경을 기록한 저자 바울, 이렇게 대단한 영적 리더십이었던 바울이 디모데의 스승입니다. 디모데는 그런 바울에게 배웠단 말이죠. 이론뿐 아니라 고난의 삶을 따라다니면서 몸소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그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합니까? 세월이 흐르면 외할머니 로이스도 어머니 유니게도 돌아가시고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 디모데후서를 쓰고 있는 바울도 얼마 안 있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홀로 남은 디모데는 어디에서 계속 배우고 힘을 얻을 것입니까? 바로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으로부터 지속적이고 강력한 힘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너 성경 공부해라, 말씀을 붙들어라, 15절 이후에서 권면하고 있는 거죠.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세상 어디에도 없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거야. 나는 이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고 더 이상 너에게 권면할 수 없다. 그러나 성경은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거다. 그리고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 안에 다 있다. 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울이 유언과도 같이 이런 말씀을 남기는 거죠. 이 말씀을 배우는 목적이 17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선한 일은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것으로 과정은 악한데 결과만 선한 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습니다. 마치 사기를 쳐서 번 돈으로 선한 일을 위해 섬긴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방식으로 선한 일을 하는 법을 성경을 통해 배웁니다.
고아들을 데려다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니까 나가서 돈이나 벌어와라, 일꾼처럼 쓰면서 스스로 선한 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방식의 선한 일이 아닌 거죠. 개들과 창기에 번 돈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 아무리 결과가 선해도 과정이 옳지 않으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기준으로 선한 일을 아무리 많이 한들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식을 모르면 자기 만족과 자기 과시일 뿐인 것입니다. 창세기를 보며 요셉처럼 유혹을 이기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복음서를 읽으며 원수를 사랑하는 법, 오리를 가자면 십리 가주는 법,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도 주는 법, 이런 것들을 배우는 거예요. 룻기를 보면서 과부를 선대하는 깨끗하고 거룩한 방식을 배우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상황에 대한 하나님 편의 바른 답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됩니다. 오늘 우리는 배우고 확신한 가운데 거하십시다. 우리가 어디에서 배웠습니까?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단의 보수주의 개혁신앙을 배운 것입니다. 자유주의나 신비주의에 빠지지 말고 오직 성경 말씀대로 믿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배우고 확신한 가운데 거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경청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중과 주일에 열리는 성경 공부 클래스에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말씀 배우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여 어떤 박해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거장이 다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때 우리가 결코 이 세상의 악한 유혹과 여러 가지 거짓된 진리라고 말하는 헛된 가르침에 떠내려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서 배웠습니까? 어릴 때부터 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말씀 중심의 신앙을 교훈으로 배웠사오니 이 교훈에서 떠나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신앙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살면서 박해는 당연한 것인 줄로 알게 하옵소서.
우리가 아무리 박해를 받은들 바울 같은 모진 박해를 받습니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지금 받는 고난이나 박해는 박해도 아닌 줄 알고 정말 새 발의 핀 줄 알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해는 당연한 것인 줄을 알아서 하나님 이 길을 의연히 묵묵히 잘 걸어가 마지막까지 믿음 지키는 사랑하는 우리 삼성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주일을 맞이하여 싸우니 사랑하는 성도들 원근각처에서 나아올 때에 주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하늘의 은혜와 은사를 물붓듯 부으시는 복된 주일 되도록 도우시며 육신의 연약한 자, 특별히 병상에 있어 예배 현장으로 오지 못한 이들 불쌍히 여기사 하루속히 하나님 그 침상을 들고 일어나 예배 현장으로 달려오는 복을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